함께한 기억을 서로 다르게 기억하면 큰 혼란과 실망감을 느끼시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것은 나의 문제일까요? 그의 문제일까요? 인간의 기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주관적이며 완벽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경험과 상대방의 경험은 모두 나름의 진실을 담고 있습니다. 당신의 기억은 넷플릭스 영화처럼 볼 때마다 서버에서 동일한 영상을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기억은 우리가 정보를 인출할 때마다 현재의 지식, 신념, 감정, 경험에 따라 재구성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원래의 정보에 새로운 정보나 주관적인 해석이 덧붙여지면서 왜곡될 수 있습니다. 기억은 내가 떠올릴 때마다 재구성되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 요인에 의해 왜곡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날 때 우리는 모든 것을 똑같이 주의 깊게 보지 않습니다. 자신의 관심사, 감정 상태, 기대치에 따라 특정 정보에 더 집중하고 나머지는 무시합니다. 사건 발생 당시의 내 감정 상태는 기억 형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긍정적인 감정은 긍정적인 기억을 강화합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부정적인 기억을 강화합니다. 나는 그 만남이 주는 설렘과 즐거움에 집중해서 모든 것을 좋게 보았습니다. 그러나 상대방은 그날 다른 일로 기분이 좋지 않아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인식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나와 상대방은 각자에게 유리한 방식으로 그 기억을 채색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자신의 자존감을 보호하고 긍정적인 자아상을 유지하기 위해 기억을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좋은 의도로 행동했기 때문에 모든 것이 좋았다고 기억하고 싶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전반적인 인상이 특정 사건에 대한 기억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평소 호감이 가는 사람이었다면 그 사람과의 추억은 좋게 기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반대라면 기억 역시 반대일 수 있습니다. 또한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의 상황, 관계, 가치관 등이 변합니다. 현재의 맥락에서 과거를 회상하면 기억은 왜곡됩니다. 당시에는 좋았거나 아무렇지 않았던 일이 이제는 다르게 해석됩니다. 그 당시에는 문제가 아니었던 사소한 행동이 현재 관계에 금이 갔을 때 그때부터 뭔가 이상했다는 식으로 재해석됩니다. 이것은 누구의 문제일까요? 이러한 상황은 누구 한쪽의 문제라기보다는 인간 기억의 본질적인 특성과 개인의 주관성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당신은 그 순간 진심으로 좋은 의도를 가졌고 긍정적인 경험을 했다고 기억합니다. 이는 당신의 진실이며 당신의 기억이 잘못되었다고 볼 수 없습니다. 상대방 역시 그 순간 특정 경험을 통해 부정적인 감정을 느꼈거나 이후의 경험으로 인해 그 기억을 부정적으로 재구성했을 수 있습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진실이며 그들의 기억이 틀렸다고 매도할 수는 없습니다.
결국 같은 사건을 겪었더라도 각자의 인지 필터, 감정 상태, 주관적 해석에 따라 기억은 다르게 형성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 옳고 그른가를 따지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 다른 경험을 했구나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당신과 상대방 모두가 각자의 관점에서 사건을 기억하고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세요. 우리는 같은 일을 겪었지만 다르게 경험했구나라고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이 진심으로 좋은 의도였다면 당신의 노력을 폄하하지 마세요. 타인의 감정과 반응을 통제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 오해가 크고 관계가 중요하다면 당신의 의도를 다시 설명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오해의 지점을 찾아보세요. 상대방에게 너의 기억이 틀렸다고 비난하는 태도는 피해야 합니다. 과거의 기억 차이에 매몰되기보다 앞으로의 관계를 어떻게 더 건강하게 만들어갈지에 집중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인간관계는 생각보다 견고하면서도 취약합니다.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인정하려는 마음가짐이 있다면 이러한 기억의 왜곡도 관계를 더 깊이 이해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은 당신과의 기억 중 자신의 기존 생각과 일치하는 부분만 선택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무시하거나 아예 듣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특정 행동을 비판하거나 불편하게 들렸다면 그 내용을 자신에게 덜 불리하게끔 무의식적으로 왜곡합니다. 기억 왜곡의 주체가 나일 수도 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매우 큰 통찰을 줍니다. 왜냐하면 무의식적으로 나는 객관적인 관점으로 사물을 보고 있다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나의 기억이 왜곡된 걸까요? 상대방의 기억이 왜곡된 걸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둘 다 왜곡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위에서 언급했듯이 우리의 기억은 재구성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나는 시간이 지나면서 당시의 내용, 톤, 맥락 등을 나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무의식적으로 강화하거나 미화합니다. 상대방 역시 자신의 입장에서 해석했으며 시간이 지나면서 그 내용이 왜곡됩니다. 당신은 A의 의도로 말했지만 상대방은 B로 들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B는 C로 변형된 채 기억됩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대처할까요? 실망감을 인정하되 너무 깊게 빠지지 않아야 합니다. 당신의 기억이 왜곡되어 받아들여지는 것에 대한 실망감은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하지만 이를 너무 오래 붙들고 있으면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뿐입니다. 나 자신과 타인의 기억 모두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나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은 각자의 필터와 경험을 통해 세상을 해석합니다. 타인의 기억은 당연히 상대방의 몫임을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이 기억을 되새길 때마다 그 일은 새롭게 구성되고 왜곡되어 당신에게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기억이 비록 부정적이라 할지라도 더 이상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좋은 기억을 많이 가지고 살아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